한화이글스 최원호감독 강한 이 번 신봉자인가? 노시환 채은성 타순 복귀시켜라. 지금 한화 이글스의 좋았던 타격 페이스를 보이던 노시환 채은성 선수가 타순이 변경되면서 타격 사이클이 확 죽어버렸습니다. 이례적인 것도 아니고 계속적으로 노시환을 이 번에 배치하며 채은성까지 당겼어요. 제가 검색도 해보고 했는데 나오는 건 없는데 제가 합리적 추론으로는 노시환을 이 번에 기용할 이유는 출루율 하나거든요. 어, 빠른 선수도 아니고 그러니까 강한 이 번 이거 아니면 없어요. 지금 기용할 이유가 이 번에 기용할 이유가 없어요. 솔직히 현대 야구에서 강한 이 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아는데 꼭 그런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이번 한화이글스 타순 변경은 이해가 안 되네요. 그것도 계속 이렇게 한다라는 게, 예. 원래 좋았던 타격 페이스의 선수들을 강한 이 번을 신봉하는 거 아닌가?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. 예. 하루빨리 노시환 채은성 선수 타순 원래대로 복귀시켰으면 좋겠어요. 이건 좀 진짜 감독 권한이지만 이해가 잘 안 가는 결정이에요. 좋은 판단 하시길, 하길 바랍니다.